이게 뭐야, 세인아. 이거 누가 이랬어, 이거? 물 이거 누가 이랬어? 세인이가 다다다다 해가지고 물 흘린 거야? 바닥에 물이 이게 뭐야? 어, 수건 닦아, 얼른 세인이가. 얼른 세인이가 닦아. 닦으세요. 얼른 닦아요. 어, 미끌미끌. 쿵 한다, 쿵. 닦아, 빨리. 어, 얼른 닦아요. 수건으로 닦아요. 어, 닦자. 어디? 할머니랑 같이 닦자. 영자, 영자. 얼른 닦아봐요. 헉, 그랬어. 재밌어? 세인이 재밌어? 물 이거 어떻게 해서 물 이제 쿵 한다, 세인이. 쿵 했어. 이거 이제 큰일 났다, 이제. 세인이 옷 다 버렸네. 오, 미끌. 미끌. 오, 미끌. 오, 오. 미끌, 미끌. 오, 오, 조심, 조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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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워. 어이, 미끄러워. 누가 이랬어? 세인이가 그랬어? 이거 물 누가 그런 거야? 세인이가 그랬어? 오, 미끌, 미끌. 오, 오, 오. 오, <laughs> 조심, 조심. 어휴, 조심, 조심. 세인이 응가했어? 응했어? 냄새 나는데? 세인이 응가 냄새 나는데? 응. 오, 오. 어떡해, 어떡해. 냠.